쉬엄쉬엄들 해. 살짝 도와줄까나?
미니 이거 미니네. 음, 미네.
누구부터 다시 조립.
나가 내가 막을 방법이
중재에 나서야겠군요.
간다!
딱히 없네. 이긴 것 같은데? 탱커가 없는데?
나에게 더
이걸로 이걸로 잡아봐.
살짝 도와줄까나?
다들 좀 실수할게요.
야, 조졌다. 야, 이거 조졌어. 어. 내가 너무 너무 잘못했다 이거.
하고 있어.
시청소도 하겠습니다.
제게 좀
흐름을 감춰. 연산 가속! 헤이! 보여주는 거야. 가라!
아, 이거 씨.
심장을
떨어지면 안 돼.
좀 더 실현하고 돌아오시죠.
요약 필요하신 분?
잠깐 C 서버는 좀 끌게요. 잠깐만. 서버는 끄고.
새로운 삶의 시작이다.
사이롱 턴. 아, 좀 늦었다.
아!
확인 주시고
연산 가속!
지금 내.
제게
어, 좀 비비면 이길 것 같기도 하고, 좀 시간 더 끌면. 다시 내고.
떨어지면 안 돼. 받아라.
중재에 나서야겠군요.
아, 잠깐만. 이거는
좋은 대결이었습니다.
야, 이거 설마 이기냐?
가르쳐드리죠.
이거 초반 진짜 말렸는데도 이긴다고?
감염 준비는 끝났어.
떨어지면 안 돼. 하나부터 열까지.
대박인데?
자, 절망에 찬 표정을 보여줘.
히어로가 올 때까지
이거 일단 이거 내고 이거 내고.
우릴 막을 수 있을까?
나도 미니스터 내봐 일단.
어.
이쪽으로 땡기고 라인. 후열 땡겨, 후열 땡겨.
포기할래?
음, 음, 잠깐만.
그게 뭐죠?
안식을 드리죠.
오케이, 일단 상대 스킬 뒤로 뺐고 류드 류드 전막 매치해봐.
하나, 둘.
이거 맞아! 맞아, 그치, 맞아야지. 어, 잠깐만. 야, 이게! 야, 이러면 안 돼! 아니, 이러면 안 돼! 망할.
연산 가속!
조졌다.
내 선택 틀리지 않아.
떨어지면 안 돼.
이거
자,
어?
절망에 찬 표정을 보여줘.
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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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됐지 게임이?
안 어.
또 나왔네. 오케이, 일단 여기까지는 안 맞겠지. 그래, 여기까지는 안 맞아.
도와줄까나?
연필 잡아봐.
안
보내고. 시간 끌면 계속 내가 유리해.
개시.
야누스 특수기를 잡아봐. 분탕 한번 내고. 오케이. 수면 반대로 빠지고.
그건 제 잔상입니다만.
야, 풀 콤보. 썬볼네 이제.
다 같이 여기까지.
오케이. 지금
절망에 찬 표정을 보여줘.
안녕하세요. 음.
아빠도 보고 있으려나?
됐어?
연산 가속! 나쁜 어른들은 야, 괜찮아.
마지막
네.
더 놀자.
누구부터 다시 조립해줄까?
나도 나도 맞춰. 맞췄어. 그래, 잘했어.
그게 뭐죠?
야, 미친 저 저 저 거지한테 전피라 좀 빼봐. 어.
하나, 둘. 싸우는 거야, 아빠.
아이씨.
조심하세요.
아이 저 거지 같은 분탕 분탕이 필 분탕의 힘이 필요하다.
다들 뭐야?
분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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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탕. 그냥 녹여버려. 사라져라.
와,
에, 시그마네. 이걸로 명중 깎아. 명중 깎아. 그래. 그냥 녹여버려. 녹여버려. 그래, 녹여버려. 시그마네.
어구리도 막을 수 있나?
에, 썬더볼트.
나보단 덜 아파.
썬볼로 탱해. 여기서 적을 섬멸해. 오케이. 썬볼로 탱, 썬볼로 탱. 오케이, 시간 좀 끌었다.
나를 처형했다.
아이씨.
헛된 짓이었다.
도와줄까나?
햇빛 깎는 친구? 그게 누구야? 그 스카이 말하는 거예요? 뭐, 뭐라는 거지? 오케이. 시간 끌어도 괜찮아. 나 카이동 내고.
시, 너,
정신 번쩍 들 겁니다. 간지러워. 계산 완료. 간지러워.
이해하지 못해도 돼요. 어차피
궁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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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써. 상성 피해로 죽여. 상성 피해로.
보여주는 거야. 가라.
선.
우릴 막을 수 있을까?
아이, 아이, 조졌다. 밀어내봐. 아이씨, 이걸.
떨어지면 안 돼. 간지러워.
야, 조, 조졌다, 이거. 에, 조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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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졌어. 조졌어! 조졌어!
겨우 이 정도냐?
간지러워.
절망에 찬 표정을 보여줘. 걱정 마. 금방 다시 조립해줄게.
떨어지면 안 돼. 간지러워.
공 잡았어, 공 잡았어. 오케이. 공 그래도 잡았어.
그럼 누구부터 다시 조립해줘.
공 잡음. 공 잡음. 공 잡았어. 그렇게 불리하지 않아. 시간만 끌면은 할만해.
세상의 실체를
어. 아, 야누스 탱해봐, 일단. 야누스로.
다들 힘내.
다들 힘내.
이 기분이
정신 번쩍 들 겁니다.
하이롱네. 오케이, 시간 많이 끌었다. 어.
우릴 막을 수 있을까?
썬더볼트, 썬더볼트. 썬볼가, 썬볼가.
아빠?
썬볼로. 시간 끌어.
안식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시간 끌면 이겨, 이겨, 이겼지, 이겼지, 이겼지. 이러면. 어, 이겼어.
이겼어. 잘했.
별로 안 좋아, 그, 뭐냐.
이것도 버틸지 보자고.
중재에 나서야겠군요.
이건 멍청이라고.
무모하군요. 단,
다들 힘내.
다녀올게요, 선생님.
너 시댁에서 야누스만큼 무서운 것도 없지.
이건 멍. 나쁜 어른들은
상대도 야누스고 쓰네. 에이, 이거 유리해, 이거 유리해.
중재에 나서야겠군요.
어, 유리해.
너 받아.
썬볼로 딜해, 썬볼로 딜해, 썬볼로 딜해. 오케이, 이겼어.
봐야겠군.
다들 힘내.
어?
잘난스러운 돌아서
하지만 내 썬더볼트는 채방인데? 아니, 채채인데?
한심하긴.
어, 야, 잠깐만. 야, 이도 쓰냐고? 이도 써? 그걸? 아니, 아니, 어, 아니,
이건 멍청이라고.
또 뭐야, 씨.
야, 떨어지면 안 돼.
사랑이야, 괜찮아. 모두 받아보라고.
오, 이건 거의 이겼다.
간지러.
나의 백도로 이겼다.
알고 있어. 따끔따끔 공격. 야! 에이?
문제라도? 고인물이지.
더 놀자.
험난한
다들 힘내. 주사보단 덜 아파.
절망에 찬 표정을 보여줘.
어, 야, 떨궈봐.
야, 주사보단 덜 아파. 주사보단 덜 아파.
밀어내봐.
대충 방역이다.
무모하군요.
또 잡아봐 좀.
떨어지면 안 돼.
알았어.
괜찮아.
선벌로 시간 많이 끌었다.
헛되고 헛된 짓이
헛된 꿈이야. 헛된 짓이었다.
주사보단 덜 아파.
무모하군요.
이니트라 다시 해놨어.
간지러. 간지러.
시간 끌면 이겨. 음.
다시 조립해줘.
한수 가르쳐드리죠.
아, 선볼 있다. 아, 선볼 있다. 선볼 있다.
걱정 마.
전력을 맞서겠. 아, 선볼 있다.
한수 가르쳐드리죠.
선볼 있어.
주사보단 덜 아파.
이제.
여기 등장.
이해하지 못해도 돼요.
음, 야, 이거 잠깐만.
어차피 사라질 테니까.
이거 패가 하마터면 이렇게 잡히냐?
무모하군요.
더 발버둥 쳐보세요.
간지러. 다들 힘내.
패가 하마터면 이렇게 잡혀?
간지러.
아, 이거 버그 뭐야?
빈대 방어 개시.
어?
영원히 재워드릴
따위 실력으로
반성해.
아니, 아, 걱정장가?
가만히 있어.
더 발버둥 쳐보세요.
이 감옥에
잘.
멈추지 마.
어그로가 끌렸군요. 어그로가 끌렸군요.
아, 이거 뭐야, 이건, 씨.
그건
여기도 지랄이야, 왜. 아니, 아니, 진짜 이거 말이 되냐?
걱정 마. 금방 다시 조립해줄게.
바로 이그니스.
제게 저
모욕감을 주시다니. 덜 아파. 모두
한명한
와, 진짜 갓게임이다 리얼로.
존재의 나
이게 사이드킥 최고 전력이야.
멈추지 마.
더 놀자.
야, 진짜 이거 이만한 갓게임을 또 본 적이 없다.
빈대 방향. 좀 더 수련하고 돌아오시길.
마음껏 음미하시길. 제가 보다 덜 아파.
청소도 하겠습니다.
공격. 하!
아니 왜 릴리가 갑자기 갑자기 들어와가지고 씨발 궁극기 쳐가지고 다, 다 죽냐 우리 팀에. 씨.
흐름을 좀 바꿔볼까? 여기 등장.
이해하지 못해도 돼요.
아, 패 좀 실화냐 이거? 패 실화냐? 패 실화냐 이거?
다녀올게요, 선생님.
Backstep 좀 제발 backstep을 좀 backstep을 좀 왜 이쪽으로만 backstep을 치냐? 버그야? 버그?
저 발버둥
버그 걸림?
아들임네.
응?
제법인데요? 제법인데요?
자, 절망에 찬 표정을 보여줘.
제법인데요?
벌써 배고픈.
이따위 실력으로?
야, 그래도 잡았다. 야, 대박. 종이 잡았어.
벌써 배고픈.
또 나왔어?
빈대 박멸 개시.
조용하게 만들어드리죠. 이 소리는
야, 이 결의 같은 건 필요 없어.
다녀오겠습니다.
어디
어그로가 끌렸군요.
아이, 저 결의 같은 거.
제법인데요? 제법인데요?
봐봐. 잘라, 잘라, 잘라.
여기서 적을
적을 섬멸, 적을 섬멸, 적을 섬멸, 적을 섬멸.
신기.
오케이. 에블린 잘랐어, 선볼로. 어.
저 발버둥 쳐보세요.
스킬 바꿔.
말살하겠습니다.
선볼로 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발버둥 쳐보세요.
모욕감을 주시다니.
오케이. 마법. 아니, 씨!
지금은
고마워. 누구부터 다시 조립해줘.
아니, 얼탱이가 없네.
삶의 시작이다.
벌써 포기할래?
아니, 이게 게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거야! 그거야! Thunderbolt 그거야! <laughs>
응,
Thunderbolt.
음미하시길.
누구부터 다시 조립해?
조심히 막으렴.
빈대동무
벌써
벌써 포기할래?
이해하지 못해도 돼요.
야, 선볼 나, 그냥 선볼 내, 선볼.
어차피 사라질
그리고 여기다가 이건 분탕 내고, 그리고 야누스 내고, 이노네.
걱정
세상에
이겼어, 그럼.
좀 무리했나?
제가 집도할게요.
이것이야말로
이겼어. 오케이. 썬볼. 오늘의 엠브이피는 썬볼이다.
아빠도 보고 있으려나? 다 치워버려도 불만 없지?
아이씨. 아니, 이걸 왜, 이게, 신기.
살짝 도와줄까나? 간지러워. 간지러워.
아니, 잠깐만! 이게,
잠시 제발.
진짜 개.
지원 왔습니다. 우릴 막을 수 있을까?
승부를 내자. 설치 완료.
상황은 모두 통제하에 있습니다.
영원히 지어드리죠.
차차, 잠시
안식을 드리죠.
자, 절망에 찬 표정을 보여줘.
이것도 버틸지 보자.
다 놀자.
방벽 한 번만. 방벽 한 번. 방벽 한 번. 잘했다. 잘했어, 방벽. 양수네.
여기서 적을 상대한다.
좋았다.
하나부터 열까지.
전술 감각.
그건 제 잔상입니다만 어그로가 끌렸군요.
예상대로.
모욕감을 주시다니. 야, 야, 야. 쉬엄쉬엄 그래.
이게 좀
간지러워.
어디를.
경고를 내자.
굳이 저까지 필요하시다면야.
대충
좋아질까나?
지금.
고통스러운 최후를. 마지막
빙대 방면.
아이씨 미친! 아니 이게 이렇게 돼.
마지막
아 제발 제발.
방어를 맡겨주십시오.
제발 일단 지워, 일단 지워. 거지 같은 거 좀.
전형 준비는 끝.
사격 개시. 사격 개시.
좋아, 잘했다.
흐름을 좀 바꿔볼까? 어그로가 끌렸군요.
아 잠깐만.
중력파 임계점 도달. 방출 개시.
어그로가 끌렸군요.
전술 반격. 궤도 강화.
자, 틀리지 않았어. 절망에 찬 표정을 보여줘. 자, 절망에 찬 표정을.
에, 안돼, 안돼.
한눈 팔면 큰일
어? 뭐지?
나쁜 어른들은
어?
내 선택을
보여주는 거야.
교전 접수 완료.
뭐야?
모두 다 같이. 하나, 둘,
벌써 포기할래?
예상대로 예상대로.
나보다 덜 아파. 막을 수 있을까?
새로운 삶의 시.
정신 번쩍 들 겁니다.
임계점.
니가 와하면 겁쟁이라면서 누구보다 니기와 열심히 하는 녀석, 첼 안 가도 된다면서 누구보다 구조선 잘 받아먹는 건구. 그래서 더 호감 가는 블릿.
싸우는 거야, 아빠.
설치 완료.
무지개 반사.
제
떨어지면 안 돼.
정신 번쩍 들 겁니다.
가고 있네.
그래, 어쩔래, 어쩔래. 나는, 저는 매일 그 모순을 견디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쩔래, 씨. 어쩔 건데, 그래서.
그럼 누구부터 다시 조립해줘.
어? 어쩔 건데.
지금
어쩔 건데.
무지개 반사. 제가보단 덜 아파. 어.
어? 어쩔 거냐고.
굳이 저까지 필요하시다면요. 안식을 드리죠. 아! 모두 다 같이.
이겼다, 내가. 내가 이겼어.
고통스러운 최후를.
내가 이겼어. 내가 이겼어.
승부를 내자.
그 도전 받아들이죠.
잠깐만, 아이씨, 멍 때리다가.
이것을 버틸지 보자.
흐름을 좀 바꿔볼까? 우릴 막을 수 있을까?
무모하군요.
어, 좀 무리였나?
그럼 누구부터 다시 조립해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무모하군요.
안 돼! 진짜!
어.
아이, 진짜!
대출 방역이다.
아, 진짜 저.
제가보단 덜 아파.
좀 더 수반하고 돌아오시게.
패배.
아, 저 후원 보다가, 씨.
저게 러쉬지.
아, 후원 보다가 조졌어. 아니, 후원 어떻게 하는데, 씨. 아니, 내가, 내가 막, 어뷰징 했어? 아까 했잖아!
산 가속!
아, 야, 이, 이 사람 또 만났다. 야. 이 사람 이악 물고, <laughs> 이악 물고 나 막네?
절망에 찬 표정을 보여줘.
<laughs>
떨어지면 안 돼.
그럼 누구부터 다시 조립해줘.
이악 물고 막는데?
함께라면 더 놀자. 간다!
어, double kill! Double kill!
마지막
오, 나이스! 와,
내 선택을
덤벌이 진짜 일 잘한다.
영원히 제어드리.
오, 나이스. 뭔 티 안 나게 봐줘.
타겟 발견했.
아저씨. 이악 물고 하는 거구만.
함께라면 괜찮아.
네, 그렇다고 저는 상대방 원, 원망하지 않아요. 저도 보내줬을 것 같아요.
흐름을 좀 바꿔볼까? 우릴 막을 수 있을까? 나쁜 어른들은 끝이야. 바뀌다. 따끔따끔 공격.
다 준 거지 이거?
야! 에이. 야! 이겼어. 잘했지?
어, 음.